오늘도 열심히 살을 빼기 위해 채식하는 분들 많으시죠? 다이어트를 위해 채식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면 꼭 주변에서 코끼리도 풀 먹는 거 알지? 그거 먹어도 살 안 빠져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채소를 먹는데 살이 찐다고요? 네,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아무 채소나 먹었기 때문인데요. 다이어트를 위해서라면 어떤 채소를 어떤 방법으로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를 계획하면 식단에 꼭 들어가는 것이 채소입니다. 채소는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은 높으며 식이섬유가 풍부해 살을 빼는 데 효과적인데요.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채소라고 하더라도 채소에 따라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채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별 생각 없이 채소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채소를 계속 섭취한다면 오히려 살이 찔 수도 있습니다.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채소로는 고구마, 감자와 같은 구황작물과 옥수수 같은 씨앗 채소가 있는데요. 만약 다이어트 식단에 고구마나 감자 같은 고탄수화물이 들어있다면 그 대신 다른 탄수화물은 빼거나 조금만 섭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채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탄수화물 채소. 저탄수화물 채소는 말 그대로 탄수화물이 적게 들어있는 채소로 채소 백 그램에 탄수화물이 오 그램 이하인 채소를 이야기하며 양껏 먹어도 살이 잘 찌지 않는 다이어트에 좋은 채소입니다. 잎채소. 저탄수화물 채소 중 가장 먼저 알려드릴 채소는 시금치, 상추, 청경채, 케일, 배추 등으로 잎채소입니다. 우리가 쌈채소로 많이 쓰는 배추, 깻잎, 상추 등의 잎채소는 잎채소 백 그램에 탄수화물은 일 그램도 안되게 들어있어 마음껏 먹어도 살이 잘 찌지 않는 채소입니다. 줄기채소, 콩나물, 숙주, 샐러리, 아스파라거스, 미나리, 부추 등의 줄기채소 역시 탄수화물이 적은 채소입니다. 줄기채소 역시 백 그램에 이에서 오 그램 정도의 매우 적은 탄수화물이 들어있어 다이어트용 채소로 적합합니다. 꽃채소, 브로콜리, 컬리플라워 같은 둥근 꽃 모양의 꽃채소 역시 탄수화물이 백 그램에 오 그램도 되지 않는 저탄수화물 채소입니다. 버섯, 팽이버섯, 새송이버섯, 표고버섯 등 버섯류는 탄수화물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니 다이어트 하실 때 드시면 좋습니다. 중탄수화물 채소. 다음은 중탄수화물 채소로 채소 백 그램에 탄수화물이 십 그램 이하인 채소를 이야기하는데요. 고탄수화물 채소처럼 다이어트 할 때 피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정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열매채소. 중탄수화물 채소로는 애호박, 가지, 방울토마토, 파프리카 같은 열매채소가 있습니다. 뿌리채소, 당근, 무, 우엉, 연근 등 길쭉한 뿌리채소들 역시 중탄수화물 채소에 속합니다. 섭취 방법과 적정량. 채소의 하루 권장량은 이백칠십 그램에서 사백 그램인데요. 쉽게 말해서 하루 세 끼를 먹는다고 계산을 하면 한 끼에 한 접시씩 하루 동안 총 세 접시의 채소를 먹으면 됩니다. 살을 빼기 위해 원푸드 다이어트로 채소만 먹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렇게 되면 영양소 불균형이 발생하여 건강이 악화될 뿐 아니라 다이어트에 방해되는 호르몬들이 증가하여 오히려 살이 찔 수 있으니 채소만 먹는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식단을 짤 때 채소만 먹는 것이 아니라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등 주 영양소도 골고루 섭취해 주어야 하는데요. 다이어트를 위해 먹는다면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먹고 지방을 먹고 탄수화물을 먹는 식으로 식사 순서를 바꿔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채소에 따라 먹는 방법도 조금씩 다른데요. 잎채소의 경우 생으로 먹는 것이 영양소 파괴가 적고 당근, 가지, 애호박 등은 지용성 비타민이 들어있어 기름에 조리해 먹는 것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채움하세요.